최근 8일 만에 단식을 중단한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는 민주당을 향해서 통일교와 공천헌금 쌍특검을 요구하고 있는데, 실제 내면은 통일교 특검에서 신천지 관련 의혹까지 한꺼번에 수사하자는 민주당 제안을 무력화시키기 위한 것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즉, 신천지와 국민의힘 유착관계가 수사를 통해 밝혀지게 될 경우 국민의힘이라는 정당 자체의 존립 위기까지 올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어떤 수를 써서라도 신천지가 특검으로 진행되는 것을 막으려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시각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저희 열린공감TV는 지난주 월요보도에서 가평 통일교 측이 북한강물을 관계기관에 어떠한 신고도 없이 불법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아주 충격적인 의혹 제기 보도를 한 바 있습니다. 지난주 월요보도에 저희 열린공감TV 해당 보도가 나가고 나서 통일교 측이 발칵 뒤집혔다라는 후문이 있습니다. 저희 열린공감TV 취재팀은 후속 취재를 위해서 가평 통일교의 추가 집수정 공사 현장을 다시 방문해 보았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분명 지난주 월요보도 당시에 저희 취재팀이 취재할 때 설치되어 있었던 바로 이 간판 사라져버린 겁니다. 저희 열린공감TV는 지난주에 통일교가 불법으로 북한강에서 물을 퍼올려 무단으로 식수나 생활용수를 사용할 수 있다라는 의심을 하게 된 것은 가평 설안면 송상리 정락산 일대에 수백 원이나 될 수 있는 상수원 시설이 대규모로 조성될 수 없는 물리적 공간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관련 의혹을 가지고 취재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가평 통일교에서 100길로 5분 거리에 불과한 북한강 자락 청평면 고성리 일대에 조성된 신천지의 이만희 궁전과 별장 또한 분명히 상수원 시설이 들어가 있지 않을 것이라고 판단하고 먼저 취재팀은 가평 상수도 사업소를 방문해서 청평면 고성리 276-1번지 신천지 이만희 교주 별장이 있는 가평 연수원이 언제부터 자가용 수도시설 준공을 했고 언제부터 지하수 사용을 했는지에 대해서 물어보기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일일 시설 사용량 및 급수계획 인원은 어떻게 되는지 자세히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제가 엊그저께 한번 뵀었는데,
예. 제가 궁금한 게, 제가 동의도 안 했는데, 촬영하고 그러시면 괜찮은 건가요?
예. 그래도 공적인 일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가. 그래도 촬영한다고 말씀을 해주셔야지, 제가, 예, 그거를 그냥 일종의 보면 도촬이잖아요.
예.
그냥
아니, 그래도 공무적인 일을 하니까, 그래서 언론에서 그런 점은
예, 예, 예. 오늘 촬영하시나요?
예, 예.
예, 예.
다름이 아니라, 고성리에, 예, 예.
보송이요? 네, 저기, 예.
아유, 선생님, 말씀 좀 하세요. 선생님 말씀 좀 드리고요.
담당 아닙니다. 녹음하지 마십시오.
아이고, 공적인 일이기 때문에 저희가
담당 아닙니다. 공적인 일도 합의하고 오십시오.
정말 기가 막힙니다. 고성리 상수도 사업소 담당은 지난주 열린공감TV의 통일교 북한강 물 불법 사용 의혹과 관련해서 저희 열린공감TV의 보도 영상을 시청한 듯 싶습니다. 본인은 담당이 아니다. 왜 도촬을 해서 방송을 했는지 불만을 제기하며 자리를 떠났습니다. 저희 취재기자가 따라가서 담당에게 공문을 보지 않느냐, 시민의 알 권리 차원에서 방송을 한 것이다 라고 말을 하니까 계속해서 자기는 담당이 아니다 라며 회피하고 불만을 쏟아내기도 했습니다. 저희 취재팀은 이번에는 직접 상수도 사업 소장을 만나서 질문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열린공감TV라고 합니다. 아니, 담당 직원이 저희는 알 권리 차원에서 취재를 할 수 있잖아요.
네. 네.
영상을 찍을 수 있잖아요.
네. 혹시 나 직원들 앞에서 얘기하세요. 왜 저한테.
아니, 인터뷰를 안 한다 그래가지고 직원이. 그래서 그럽니다.
아니.
간단하게 물어만 보고 가려고 합니다.
뭘 물어보실 건데?
아, 저기 가평 고성리에 있는 276-1번지 그 신천지 연수원입니다.
네. 네.
그래서 거기 자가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더라고요.
예. 네. 네.
그래서 준공 연도하고 일일 시설 사용량하고 급수 이거 알려줄 수 있지 않습니까?
예. 네. 개인정보예요. 그거 개인정보예요. 개인정보 어떻게
아니.
가평 고성리 상수도 사업소장은 개인정보라서 알려줄 수 없다라는 답변으로 일관했습니다. 그러면서 왜 자신들의 이름을 내보내냐면서 공동 취재를 한 언론사로부터 받은 고성리 상수도 사업소장 이름을 공개한 것에 대해서 항의를 하기도 했습니다. 공무원의 이름은 언론에 공개할 수 있습니다. 정작 자신의 이름이 공개된 것에 대해 불만을 제기할 것이 아니라 통일교, 신천지 등 북한강물을 퍼다가 식수나 생활용수로 사용하는 게 아닌가 하는 언론의 의혹 제기에 공무원으로서 속 시원한 답변을 해야 할 의무가 있는 것이 담당 소장의 임무와 역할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공적 업무를 보는 공무원에게 언론 기자의 질문에 대해 왜 촬영하냐, 왜 자신의 이름을 공개했냐 따질 일인지 되묻고 싶습니다. 열린공감TV 취재팀은 신천지도 통일교와 마찬가지로 가평군 광역 상수도가 들어오지 못하는 지역에 있기 때문에 어떻게 생활용수와 식수를 조달하는지 현장 취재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우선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으리으리하게 잘 해놓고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만희의 별장입니다. 취재팀은 저 이만희의 별장 위쪽에 위치하고 있는 한 카페를 방문해서 카페 대표에게 저곳 가평군 광역 상수도가 들어오는지 한번 물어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생활용수와 식수를 카페에서도 조달하는지를 물어보았습니다.
네, 여기 이쪽에 좀 취재 나온 기자인데요. 네, 말씀 여쭈려고 여기에 자체 지하수로서 사용하시죠?
예.
여기 신천지 평화연수원도 마찬가지죠.
그렇겠죠.
지하수를 어떻게 사용하나 해서 한번.
지하수 다 개인 지하수.
카페 대표의 대답은 자가용 수도, 즉 지하수를 사용한다는 겁니다. 자체 지하수를 개발해서 사용한다는 것인데, 지난번 통일교 취재 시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적은 규모, 예를 들어서 방금 보신 카페 정도의 규모라면은 자체 지하수 개발로 생활용수나 식수 사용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저 경우에도 가평군에 신고를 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대규모 신도들이 거주하고 이용하는 시설들이 즐비한 저곳에 과연 자가용 수도, 지하수를 개발해서 신천지가 사용하고 있는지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주변을 샅샅이 뒤지면서 저희 취재팀이 현장을 취재하던 중에 정말 놀라운 현장을 발견했습니다. 이만희 교주의 별장 밑에 있는 조그마한 선착장이 있는데 그 선착장에서 대놓고 수중모터를 이용해 북한강물을 뽑아 올리는 호수를 발견한 겁니다. 그리고 가압 펌프라고 하죠. 물을 뽑아 올리는 펌프. 그 가압 펌프 시설도 발견했습니다. 북한강물을 해당 가압 펌프를 이용해서 이만희 교주 별장으로 유입시키는 충격적인 현장을 발견한 것입니다.
북한강의 가압펌프와 호스를 꼽고 물을 끌어올려서 정화시설로 정화를 한 이후에 식수나 생활용수로 사용하고 있다면 봉이 김선달이 따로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 취재팀은 오랜 잠복 끝에 외부에서 볼일을 보고 들어가는 신천지 내부에 거주하는 사람으로 보이는 사람에게 접근해서 이만희 교주 별장 밑에서 올라오는 북한강 선착장 수상한 파이프에 대해서 물어보았습니다.
목사님 얘기 말씀 좀 여쭐게요. 저기 연수원 밑으로 북한강에서 파이프가 올라오고 있더라고. 그게 무슨 파이프예요?
아이고, 모르겠는데 저는 잘
저기 선착장에서 파이프가 이리 올라오고 있던데.
몰라요.
취재팀의 질문에 수상함을 느낀 신도로 보이는 사람은 자신은 아무것도 모른다라고 답을 했습니다. 취재팀은 이번에는 지난 통일교 때 의혹 제기했던 취재와 마찬가지로 일반이나 일시적으로 북한강물을 사용하고 있으면 신고를 해야 되고 그 신고하는 것을 관리하는 한강 홍수통제소 예보통제과의 전화로 질의를 하기로 했습니다. 즉 신천지 측에서 생활용수나 식수 또는 조경수로 사용 신고를 하고 있는지를 물어본 겁니다. 방금 화면에 보신 것처럼 북한강의 호스를 꼽고 가압펌프로 물을 끌어올리고 있는 이 시설 자체가 신고되어 있는지를 물어본 겁니다. 한강 홍수통제소에서 뭐라고 하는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경기도 가평군 고성리 276-1번지에 위치한,
네. 허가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그거 확인 때문에 그러시죠?
예, 여기가 사단법인 하늘문화 세계평화광복이라는 단체거든요. 단체에서 운영하는 연수원입니다.
네.
그런데 북한강에서 수중모터를 이용해서 호수로 물을 뽑아 올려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더라고.
네.
그래서 일시적이라도 생활용수라든지 소방용수, 조경수로 사용하겠다는 신고를 했는지 좀 확인 좀 하려고 전화드렸습니다.
네. 네, 거긴 없습니다.
한강홍수통제소 예보통제과 직원은 저희 취재원과의 통화에서 고송리 사단법인 하늘문화세계평화광복이나 신천지 명의로 일반이나 일시적으로나 북한강 하천수를 생활용수나 조경수로 사용하겠다는 신고를 한 바 없다라고 답변해 주었습니다. 이렇듯 저희 열린공감TV 취재팀의 취재를 종합해 볼 때 신천지는 통일교와 마찬가지로 북한강 물을 불법으로 뽑아 올려서 자신들의 연수원 혹은 이만희의 별장에 생활용수나 평화공원이라는 곳에 조경수로 사용하고 있지 않을까 하는 합리적 의혹을 제기합니다. 국가의 하천은 특정 집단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참 북한강 아름답죠. 저 북한강물은 국민 모두의 것이며 법과 절차에 따라서 관리되어야 할 공공재입니다. 그런 점에서 열린공감TV가 연속 제기한 통일교와 신천지의 북한강 수자원 이용 의혹은 결코 가볍게 넘길 사안이 아닙니다. 북한강물을 관리하는 한강홍수통제소 측은 분명 저희 열린공감TV에 통일교나 신천지가 북한강 하천수를 생활용수 또는 조경수로 사용하겠다라는 일반 일시 사용 신고는 접수된 바 없다라고 답변했습니다. 이는 곧 현재까지 해당 종교시설들이 적법한 절차를 거쳐서 북한강물을 사용할 권한을 신고하거나 허가받지 않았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수백 명에서 수천 명이 머무는 종교시설입니다. 그 종교시설과 연수시설, 그리고 광범위한 조경 면적을 유지하기 위해서로 막대한 양의 물이 필요할 겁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마실 물 말입니다. 그 물은 과연 어디에서 오고 있는지, 지하수인지, 상수도인지, 아니면 국가하천인 북한강인지, 관계기관은 국가재산인 북한강 물을 통일교와 신천지가 불법으로 사용하는지를 실태 조사를 하고, 만약 불법이 드러난다면 강력한 시정조치와 함께 법적 제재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특정 종교단체가 법적 절차 없이 이를 취수해 생활용수나 조경수로 사용하고 있다면 이는 단순 행정 위반을 넘어 국가재산 침해이자 공공질서에 대한 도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에 관계기관은 침묵이 아니라 행동으로 답해야 합니다. 환경부, 지자체, 한강홍수통제소, 수자원 당국은 저희 열린공감TV의 질문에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평 통일교, 신천지 시설에 대한 실제 취수 시설은 존재합니까? 펌프, 관로, 저수시설은 설치되어 있습니까? 사용 목적과 사용력은 무엇입니까? 허가신고, 사용료 납부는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까? 강물은 신앙의 대상이 아닙니다. 국민 모두의 생명줄입니다. 언론의 사명은 반드시 물어야 할 질문을 던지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열린공감TV와 탐사저널 ON은 정치 권력, 자본 권력 등 그들의 이권과 카르텔을 감시하기 위해 반드시 의혹에 대해 질문하고 진실을 알리겠습니다. 열린공감TV와 탐사저널 ON은 시청자 여러분의 후원으로 운영됩니다. ARS 전화 1877-0809를 누르신 후 안내 멘트에 따라 정기 후원에 가입하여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또는 우리은행 1005-704-387412, 국민은행 787201-04-247879의 후원 계좌를 통해 일시 후원 및 정기 후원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안내에 따라 해피나눔의 필수 항목이라고 붉은 글씨로 되어 있는 것 등에 기입하여 원하는 금액을 입력한 후 서명하여 신청하기 버튼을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열린공감TV와 탐사저널 ON의 모든 영상의 더보기를 클릭한 후 기재되어 있는 ARS 후원 안내 1877-0809 및 우리은행 국민은행 계좌를 통해 시청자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을 기다립니다. 열린공감TV와 탐사저널 ON이 오로지 진실 그 하나를 위해 항해해 갈 수 있도록 시청자 여러분이 함께 승선하여 길잡이와 등대가 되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